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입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열왕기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부릅니다. 너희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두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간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미리 이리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곧 곧 섬돌 이 곧 예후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왕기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후의 기름 부음, 심판의 시작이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엘리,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부릅니다. 너는 허리를 동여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고 말합니다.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갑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서 그의 제자 중 한 사람에게 예후를 만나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을 것을 명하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을 벌이고 난 뒤에 이세벨을 피해서 호렙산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 가운데 주신 말씀이라고 열왕기상 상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의 제자 엘리사에 의해서 이 명령이 준행됩니다. 엘리사는 그 스승 엘리야를 계승하여 예후에게 기름을 붓는 일을 실현합니다. 또한 예후는 그 심판을 집행하기 위해서 택함 받은 그릇입니다. 예후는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아합 가문의 죄악을 심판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비록 예후, 예후의 열심이 육체적이었지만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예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죄를 정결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모세, 다윗, 엘리야, 엘리사와 같은 선지자와 왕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특별히 준비된 사람을 통하여서 어두운 역사의 그런 방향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다양한 사람이 사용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에게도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은 큰 영광이자 기쁨인 줄 믿습니다. 두려움이나 염려 대신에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갈 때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기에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잘 준비하여서 주님의 우리는 선한 도구로서 주어, 우리에게 맡겨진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후의 기름 부음입니다. 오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제자가 순종하여 이르러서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습니다. 여기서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후가 뭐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라고 물으니 장관이여 당신에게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후가 일어나서 집으로 들어가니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하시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슬, 이스라엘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합니다. 엘리사는 제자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십니다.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니 하고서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왕에 대한 반역을 도모하는 일이었기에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입니다. 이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는 명령을 빠짐없이 이행합니다. 제자는 즉시 순종합니다.
그는 군대 장관들이 앉아있는 곳에서 예후를 불러내어서 그의 집으로 들어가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말씀을 전하고 문을 열고 도망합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수행할 때 때로는 위험과 어려움이 따를 수 있지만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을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받아들일 때 두려움이나 염려 대신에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 신복들에게 이르게 이르, 이릅니다. 한 사람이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라고 묻습니다. 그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라고 대답합니다. 무리가 당치 아니한 말이라며 직접 말하도록 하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라고 말해줍니다. 그러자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솜돌이 곧 예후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면서 예후는 왕이라고 말합니다. 예후는 자신이 전해들은 대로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왕으로 세우실 것을 왕의 신하들 앞에서 전합니다. 그들은 이를 갖추고 예후를 왕으로 추대합니다. 예후의 동료들은 그 소년 선지자를 미친 자라고 조롱했지만 예후에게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 믿고 예후를 왕으로 추대합니다. 모든 권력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이기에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권력은 하나님이 세상을 경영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일시적인 도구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권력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도 분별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분별력의 기초는 말씀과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지혜를 얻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바르게 분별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열왕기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이었습니다. 예후의 기름 부음, 심판의 시작이란 제목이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신 하나님. 두 번째, 예후의 기름 부음입니다. 세 번째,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기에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는지 잘 준비하여서 주님의 선한 도구로서 주어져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받아들일 때 두려움이나 염려 대신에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바르게 분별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